안녕하세요. 포인트성형외과 박남석원장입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술 전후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젊은 여성분인데요. 수술 전 모습을 보면요, 쌍꺼풀이 있습니다. 기존에 쌍꺼풀 수술을 하셔서 쌍꺼풀이 있고, 근데 쌍꺼풀의 형태가 이 부분은 많이 가려 있고요. 이 부분은 어느 정도 노출이 되어 있는데 약간 희미합니다. 그리고 라인이 조금 환자분은 약간은 낮다고 느끼시고요. 또 약간 이런 느낌의 눈을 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약간 과장되게 그리자면 이런 느낌의 눈이 되게 됩니다. 약간은 흔히 말한 뱁새 눈에 가까운 그런 느낌의 쌍꺼풀 라인을 갖고 있습니다. 완전히 그런 확실한 뱁새 눈의 느낌은 아니지만 라인이 약간 여기가 더 옹색하죠. 저긴 좀 답답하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쌍꺼풀 수술을 하기를 원하셨고요. 앞이 좀 시원하게 보이고 약간의 눈매 교정을 하였습니다. 거의 안 하다시피 했는데요. 수술 후 사진을 보면 좀 더 눈이 명확해 보이고요. 라인이 많이 대칭화되었고 앞쪽에 약간의 위트임을 시행함으로써 라인이 보이게끔 시행을 하였고요. 라인이 좀 더 곡선으로 부드럽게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약간 이런 느낌의 눈에서 약간은 이런 느낌의 눈으로 바뀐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훨씬 부드럽고 여성스러운 눈으로 바뀌었죠. 물론 땡그란 눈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건 개인의 취향 차이고 상담 시에 충분히 설명을 해서 환자분과 결정을 지어야 될 사항인데요. 환자분의 경우에 여성스러운 눈으로 좀 더 댕그럽고 좀 더 부드러운 눈매로 바꿔준 것이고요. 라인 역시 명확하고 좀 더 앞쪽까지 보이면서 시원한 느낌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포인트성형외과 박남석원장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